고려시대 3대 사찰 도봉원터를 찾았다. 도봉원의 존재는 여주 고달사지에서 알게 되었다. 도봉계곡인데 소속은 북한산 국립공원이다. 도봉산의 중심에 도봉원이 있다. 도봉계곡에서 가장 너른 터를 차지하고 있다. 도봉서원터가 도봉원의 중심이다. 도봉서원은 터만 남았다. 도봉산이 만든 최고의 명당이다. 먼저 기존 사찰을 보러 계곡 건너편으로 갔다. 계곡 건너편은 음의 땅이다. 지도에서 아래쪽 길이 음의 땅이다. 위쪽 길이 도봉원터가 있는 양의 땅이다. 도봉원 규모가 커지면서 계곡 양쪽에 모두 사찰들이 들어선 것으로 보인다. 음의 땅이 있는 곳을 걸어가면 터의 뒤쪽에 물을 두게 됨을 안다. 계속 계곡을 따라 언덕을 오르면 사찰 건물이 눈에 들어온다. 도봉산의 주봉, 만장봉이 보인다. 시각적으로 명승이나 기운은 도봉원 터에 비해 너무 강하다. 도봉산의 중심은 만장봉이다. 걸음을 돌려 계곡 위쪽에 양의 땅으로 간다.
하늘이 열리고 너른 터가 나온다. 과거 도봉원을 지원하던 사하촌이 있었던 곳으로 추측된다. 노거수가 오래된 명당임을 알려준다. 도봉원 방향으로는 다시 터가 좁아진다. 이런 구조를 유토피아 구조라 한다. 안으로 가면 깊은 계곡만 있고 너른 명당터가 없을 것 같아 보이게 만드는 지형이다. 좁고 어두운 길을 인내심 있게 걸어야 한다. 고려 3대 사찰은 희양산문의 희양원, 현재 봉암사, 봉림상문의 고달원, 현재 고달사지, 사자산문의 도봉원, 현 영국사로 알려져 있다. 단순한 사찰이 아님은 원이라는 이름 때문에도 알 수 있다. 희양원이 현재도 그 기능 그대로 남아있다. 희양원, 즉 현재 문경 봉암사는 특별한 절이다. 1년에 오직 부처님 오신 날 하루만 일반에 개방된다. 불교의 근간이 되는 공부하는 공간이다. 고달원과 도봉원도 봉암사 같은 특별한 불교의 핵심 상징이었다. 불법으로 후삼국을 통일한 고려의 이념이 서린 곳이다. 봉암사는 구산선문 사찰의 대표인데 유토피아의 지형구조를 가진다. 산 밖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무릉도원이 계곡 안에 펼쳐진 땅이다. 그리고 터의 상징적 존재가 있다. 봉암사의 뒷산 희양산과 도봉원의 뒷산 만장봉의 기능, 둘 다 보른하르트 지형의 거대한 둥근 암체의 산봉으로 이루어져 있다.
고양이.
마지막 구비를 도는 순간 고양이를 만났다. 어두운 숲 기운 뒤로 밝은 터가 보인다. 어두운 달빛 아래 답사를 한 이유는 명당의 기운을 느끼기 위해서다. 어둠이 내릴 때 명당은 인공 조명 없이도 빛나는 땅이다.
도봉원은 조선시대 폐사가 되고 유교의 상징인 서원이 들어섰다. 10여 년 전 도봉서원을 복원하려 했는데 해거국사 관련된 불교 유물을 포함한 유물들이 대거 발굴되고 불교 유적으로 판명되면서 유교 건물로만 복원될 수 없는 처지가 되었다. 서원 복원은 중단되고 철조망이 쳐졌다. 덕분에 구산서문의 풍수명당 입지를 가진 도봉원 터의 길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되었다. 고달사지보다 규모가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도봉계곡의 모든 사찰과 심지어 망월사가 있는 원도봉계곡의 모든 사찰들까지 도봉원의 영역이었다고 추측한다. 이유는 도봉원을 만든 핵심 인물 혜거국사의 활동이 비단 영국사뿐 아니라 망월사에서도 드러나기 때문이다. 도봉산 계곡의 수많은 절집들은 모두 기원은 도봉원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핵심 명당은 지금 도봉서원 자리다. 달빛 어스름 아래에서도 만장봉만큼이나 밝은 터가 계곡 속에 숨어 있다니. 명당은 밝은 기운이 내린 땅이다. 도봉원 터를 처음 답사했지만 땅 기운의 비범함은 너무도 강렬했다. 하늘이 밝을수록 어스름 숲은 어두울 수밖에 없는데 도봉원 터는 아늑하게 밝다. 만장봉과 희양산은 모두 암반으로 밤에도 빛나는 산봉우리다. 비범한 명당을 품었다는 상징이다. 구산선문의 명당 기운을 느끼려면 멀리 곡성 동리산 태안사나 문경 희양산 봉암사까지 가야 할 필요가 없다. 도봉산 도봉원 터에 가면 된다. 숨겨진 명당이 달빛에 빛나고 있다.